안녕하세요. 2023년 3월 29일 한국 주식시장 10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 오늘 저희 장도 굉장히 좋습니다. 연일 계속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보시면 코스피도 오늘 분봉으로 보시면 계속 계속 이날 이후로 계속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상승, 오늘도 상승 마감으로 끝났는데요. 강보합권으로 코스피는 마무리된 모습이고, 코스닥은 오늘 1.2% 상승 마감으로 했는데요. 보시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계속 계속 저점 안 깨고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짜 많이 올라왔네요. 여기 저점 대비 지금 보시면 674포인트에서 지금 843포인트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일별 동향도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8조 6천억 정도 들어왔고 기관계랑 외국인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피는 이렇게 들어왔고 코스닥은 14조. 코스닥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코스닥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터뜨리면서 신고가 영역 부근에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이 들어오고 기관계랑 개인만 빠져나가는 모습으로 끝났네요. 3월달도 이제 곧 이번 주 금요일까지가 3월달 마감인데요. 금요일까지 저희 장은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코스닥도 오늘 14조 정도 터졌다고 보시면 되는데, 코로나 지나고 하락장일 때에 비하면 정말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면서 거의 2배 정도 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5조, 6조, 작년 10월달, 11월달만 해도 10조가 안 터졌는데요. 지금 장은 굉장히 좋은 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10조 이상으로 계속 터지고 있어서 굉장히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풍부한데 이게 상승이 언제 조정을 받고 내려올지 아니면 이렇게 조정으로 내려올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현재 악재, 해소 같은 게 많기 때문에 해소로 받아들이면서 시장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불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은. 그리고 상승 종목부터 오늘 말씀드리면 오늘도 굉장히 장이 좋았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상장한 엘비인베스트먼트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고요. 오늘 1700억 정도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한가 좀 일찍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10시 20분쯤에 들어가서 한번 풀리고 나서 계속 마감된 모습이고요. 오늘 자이글이 상한가 갔는데요. 자이글은 2차전지 희토류 관련 테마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5,000원에서 지금 19,000원까지 계속 올라왔고 24일부터 계속 상한가로 지금 경고 종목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엔플러스가 오늘 이틀 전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상한가 가고 하루 조정받고 오늘 또 상한가 들어간 모습입니다. 마지막에 조금 힘들게 상한가 들어갔는데요. 그래도 리튬 대장으로 오늘 상한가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리튬 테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리튬 테마 그리고 <clears throat> 2차전지 테마가 굉장히 강했는데, 보시면 펨트론도 2차전지 관련 테마이고 AI 2차전지 검사장비 해서 LG엔솔의 공급 부각 이렇게 제가 분류를 해놨네요. 그래서 오늘 2차전지주 중에 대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펩트론이랑 자이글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BGF 에코머티리얼즈는 이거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자동차 연료 개선? 보시면은 반도체 장비 세정, 특수가스 공급한다는, 그쪽으로 시장을 진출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올라왔는데요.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그래서 오늘 BGF 에코머티리얼즈랑 KNW에서 특징주라고 해서 여기 BGF그룹 피인수 소식이 있어서 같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호재로. 그래서 오늘 상한가 마지막쯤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승하는데 이 나노팀이 오늘 2차전지 오전에 대장이었습니다. 오전에 이제 같이 보시면 이게 켐트로스랑 상승률이 거의 동등했는데요. 나노팀이랑 후성이랑 매매를 뭘 할지 좀 고민하다가 나노팀을 했는데 이렇게 후성이 치고 올라가면서 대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후성이 원래 대장을 하고 있다가 마지막쯤에 그 펨트론이 올라갔는데요. 펨트론도 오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후성이 조금 시총이 높아서 저는 나노팀을 선택했는데 오늘 후성이 시원하게 진짜 거래대금 터지면서 계속 상승으로 올라갔는데요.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봉 거래대금 거래량도 오늘 거의 최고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1년 사이에 거의 최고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후성을 조금 못했습니다. 후성도 매매를 했는데, 이때는 후성보다 사실 나노팀이랑 그리고 펨트론 그리고 켐트로스가 상승률이 좀 더 높아서 저는 그쪽으로 좀 보고 있었는데요. 오늘 후성이 오늘 시원하게 정말 굉장한 상승이죠. 28%까지 올라갔다가 23%에 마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TFE가 반도체 관련인데요. 반도체 쪽에서는 어제 시간에서 갭이 많이 떴었는데요. TFE가 장 마지막쯤에는 올라오면서 반도체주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야스가 어제 디스플레이 OLED 관련 테마로 2대장이었죠. 2등주였는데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갭도 많이 떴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상한가까지 들어간 모습인데 OLED 관련 테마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진짜 간만에 상한가 두세 개 정도 들어간 테마를 어제 봤기 때문에 아마 계속 주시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켐트로스가 오늘 오전에 정말 강하게 올라갔는데요. 켐트로스가 오늘 상한가 못 가고 19%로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리튬 중에 이제 리튬 중에는 지금 엔캠이 지금 2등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오늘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진짜 이렇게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가기만 해서 조금 보고 있었는데요.
매수 신호 발생.
조금 아쉽게 매매했습니다. 보시면 매매를 했는데요. 여기가 VI 가격이어서 여기서 VI 가기 전에, 가격 가기 전에 흔들 것 같아서 팔았는데, VI 끝나고 바로 돌파 후 28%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조금 아쉽게 매매했는데 프로그램 매수가 갑자기 많이 들어오면서 프로그램 매수를 조금, 요즘 장에는 꼭 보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프로그램 영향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언제까지 프로그램 매수가 영향이 커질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한 5% 정도 올랐네요. 또 여기까지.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오늘 2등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튬 2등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캠은 씨아이에스도 장 마지막쯤에 오후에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요. 아마 이쯤에서 다 보고 있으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도 엔캠이랑 많이 고민하다가 여기서 점심시간쯤이어서 여기서 놓쳤는데 여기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한 10% 정도 더 올라갔는데요. 씨아이에스 다 이게 공매도 가능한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씨아이에스도 마찬가지로 2차전지 관련 테마로 굉장히 많이 올랐고 후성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장 막판에 나노팀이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나노팀이 여기서 올라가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오후 동안 진짜 한 14%에 계속 머물러 있어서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장 마지막쯤이어서 제가 혹시라도 이제 짱돌이 나올까봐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요. 장 마지막쯤에 이렇게 장 마지막쯤에 동시호가까지 해서 거의 10% 올랐습니다. 신고가이기도 하고 신규주여서 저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조금 아쉽게 매매했고, 켐트로스는 말씀드렸고, 포스코엠텍도 오늘 강하게 올라갔는데요. 이것도 매매가 여기서 제가 매수를 걸었는데 정말 강하게 올라가서 체결도 안되고 바로 올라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번 놓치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서 이 5% 정도 상승이 있었는데요. 여기도 한 5% 정도. 그래서 여기서 못한 거를 지금 여기서 매매를 했는데요. 굉장히 높은 자리죠. 그래서 굉장히 좋지 않은 매매를 한 것 같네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도 매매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엔플러스가 상한가를 못 가서 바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석경 에이티도 경고 종목인데 2차전지 관련 테마인데 다 2차전지 관련 테마들이 오늘 신고가 그리고 거의 두세 배 정도 오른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코스모 신소재가 오전에 굉장히 강했는데 이렇게 프로그램 사도 이게 정말 잘 안 올라가네요. 시총이 크기도 하고 오늘은 아니었나 봅니다. 그리고 오늘 에코프로 삼형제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에코프로 보시면 그래서 2차전지주로 지금 오늘 대장으로 에코프로가 14%까지 올라갔는데요. 엄청나죠. 에코프로가 14%, 15%까지 올라갔는데 설마 설마 하면서 다들 보셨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수급이 오늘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그냥 거래대금은 거의 1조 정도 계속 꾸준하게 터지는 것 같습니다. 1조 2천억, 1조 3천억, 1조 2천억 하면서 계속 1조씩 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네요. 여기서부터 1조씩 계속 터지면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요. 엄청나죠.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도 오늘 이슈가 있었는데, 클라우드 그리고 한컴 오피스에 AI 적용한다는 파트너십 체결 뉴스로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굉장히 진짜 아쉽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어떻게든 플러스로 만들어야 되는 날이었고, 오늘 정말 이엔플러스도 굉장히 핫하게 올라갔습니다. 오늘 강하게 올라갔고, 엔캠은 솔직히 조금 의아해하면서 올라갔고, 포스코엠텍을 몇 번 놓치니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이거 후성을 나노팀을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후성을 계속 올라가면서 보고만 있었습니다. 빨리 나노팀을 처리하고 후성을 봤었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잘못된 매매죠. 나노팀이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안 올리고 계속 있길래 오늘 가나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오늘 아니면 내일 갈 것 같았었는데 오늘 장 막판에 엄청나게 올렸고요. 성우하이텍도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서 오늘 고가, 이날이죠. 2월 21일 고가를 계속 터치하려고 올라가고 있어서 계속 주시하면서 봤는데 오늘 시원하게 안 가서 여기 마지막쯤에 한 주 정도 샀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시세가 나올지 아니면 내일이나 모레 조정을 받고 시세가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계속 떨어지면 누가 사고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해서 이거 짱돌도 진짜 맞을 뻔했습니다. 여기서 매매할까 보고 있었는데 잘 참았고 여기서 떨어지는 거 보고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2차전지 관련 테마여서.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반도체주들이 굉장히 다 떨어졌습니다. 오늘 어제 갭으로 시작했던 종목 하나마이크론이죠. 하나마이크론이 오늘 갭이 진짜 많이 떴는데요. 시가가 17%에 떴는데 오늘 25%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12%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오전에는 사실 시간에서부터 시작하면 반도체가 제일 강했고 오전에도 반도체 쪽들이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근데 오늘 반도체들은 다 떨어지고 반도체 종목들은 조금 조심하면서 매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전에 항상 시세를 주고 항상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반도체 종목들은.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 2차전지 그리고 리튬 테마 이렇게 굉장히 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마지막에는 사실 원전 테마가 조금 나왔었는데요. 원전 뉴스가 나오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장 막판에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추세 다 하락으로 만들어 놓고 오늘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갔는데요. 이것도 4%, 5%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지투파워가 오늘 올라갔는데, 이렇게 보시면 오늘 지투파워가 장 막판에 한 7% 정도 올라갔네요. 그래서 원전 테마가 지금 장 마지막쯤에 뉴스가 나오면서 올라갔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해서 2조 9천억인데요. 이게 3호기, 4호기 이렇게 공급한다는 내용인데, 좀 더 자세히 읽어보시면 10년 동안이다 보니까 이거를 내일 시장에서 좋게 받아들일지 2032년, 33년 준공 목표로 하는 거다 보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일 시장에 반영이 될지 아니면 시간외에서 반영이 될지 모르겠는데, 시간외에서는 딱히 아직까지는 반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로 지금 시작하고 있네요. 그래서 내일 시장에서 좀 보셔야 될 게 이제 원전 테마도 조금 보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가는 종목, 가는 테마들만 가기 때문에 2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로봇, 이렇게 AI는 요즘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솔트룩스, 그리고 셀바스, AI 이렇게 보시면 다 지금 많은 상승 이후에 지금 다 눌림받고 있고, 오늘은 다 오전에 플러스였는데요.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4,000원이네요. 오늘 정말 10만원 넘게 할 수 있었는데 정말 아깝습니다. 나노팀에서 제일 여기서 조금 아쉬웠던 게, 여기서 제가 사서 여기서 팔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는데요. 여기 돌파해서 더 가나 했는데 안 가서 여기 매수가 근처에서 오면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고 몇 호가 내려가니까 바로 3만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팔았는데 장 마지막쯤엔 이렇게 8% 정도 올라갔네요. 그래서 제일 아쉬웠던 매매고, 포스코엠텍도 오늘 여기서 안 가서 잘랐고, 여기서 샀는데 못 사고, 여기서도 샀는데 안 사셨습니다. 너무 강하게 올라가서 제가 매수를 누르면 그 바로 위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체결이 안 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기서 올려서 샀는데, 그래서 좀 잘못된 매매인 것 같고, 동국산업을 제가 조금 내동으로 들어가서 바로 잘랐습니다. 왜냐면 동국산업을 제가 어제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올라가서 올라가나 했는데 안 올라가서 잘랐고요. 이거 씨아이에스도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장 여기 마지막쯤에 여기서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 올라갈 때는 하나도 못하고 뒤에서 매매했고, 오늘 레이크에서 제일 수익이 많이 났는데요. 여기서 잘 사서 여기 흔들 때 조금 버티고, 여기서 지금 보니까 최고점인데요. 워낙 종목 자체가 너무 쓰레기처럼 움직여서 요렇게만 그냥 매매하고 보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서 바로 짱돌 날라오면서 계속 떨어지길래 보지도 않았고, 코스모신소재, 그래서 이렇게 오늘 두 개에서 수익이 많이 났는데요. 코스모신소재도 마찬가지로 매수를 잘해서 조금 버티다가 지금 보니까 고가네요. 그리고 한 번 더 여기서 매매를 했는데, 잘 사서 조금 보고 있었는데, 또 누가 던져가지고 바로 던졌는데, 이거 짱돌 맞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짱돌 맞을 뻔했는데, 다행히도 이건 피해가서 조금 오늘 손실이 덜했고요.
그리고 DB하이텍도 좀 고점이어서 이거는 너무, 이것도 약간 내동이어서 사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매매입니다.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는 솔직히 빼도 될 것 같은데요. 잘못된 매매입니다. 이익이긴 한데 이것도 잘못된 매매. 그리고 엔캠은 조금 사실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이게 여기서 조금 흔들길래 VI 앞에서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매매인데 오늘 진짜 후성을 진짜 매매를 못해서 진짜 아쉽습니다. 이거 오늘 후성만 좀 잘 여기서만 놀았어도 수익이 좀 많이 났을 텐데요. 아쉽네요. 이 공간에서 사실 3%만 먹어도 잘한 건데 정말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 너무 아쉬웠고 오늘 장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수익이 안 나서 너무 짜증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